네, 아, 이번에는 후보자 주도권 토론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후보자 주도권 토론은 주도권을 가진 후보가 오 분의 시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 자유롭게 오 분의 시간을 쓸 수 있습니다만 토론회인 만큼 상호 토론의 방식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조원진 후보에게 먼저 주도권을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김철용 후보가 먼저 하는 게 좋은데 제가 하겠습니다. 순서가 돼 있으니까. 어, 좀 김철용 후보하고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이, 이 통합민주당의 에, 입장하고 통합진보당의 입장이 조금 다른데요. 김철용 후보가 생각하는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입장은 어떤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그 민주통합당이고요. 어, 저희는, 저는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에프티에이를 이야기했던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는 어, 그 협상 결과가 미국에서, 미국 의회에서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정을 해서 이명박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던 이 한미 에프티에이는 미국 국회의원들이 기립박수를 치며 좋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저는 재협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음,
재협상해서 잘못된 어, 부분들을 반드시 어, 우리 국민들에게 유리하도록 그렇게 고쳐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협상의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금 이명박 정부도 재협상을 하겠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통합진보당과 야권 연대를 하면서 통합진보당은 폐기를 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거가 끝나면은 통합진보당과 다시 결별을 해서 그러면 민주당은 재협상을 하고 통합진보당은 폐기를 한다. 이런 입장입니까?
한미 에프티에이가 그 충분한 논의가 있지 않았다. 국민들의 절차적인 과정들이 부족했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노무현 대통령께서 처음에 제기를 하셨고 그 부분들을 국민들에게 설득하기 전까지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정권이 흘러가서도 그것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 한미 에프티에이를 강행 추진해왔고 그것도 어떤 절차나 논의 과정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바로 국회에서 이거 날치기라고 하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그 큰 협상을 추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이것은 좀 잘못되었다. 다시 한번 논의하자. 재협상인지 폐기인지 각 당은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국민들 전체를 봤을 때는 충분하게 다시 한번 논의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는 우리의 젊은이들의 일자리와 직결되어 있고 대구의 섬유 산업 문제, 자동차 산업 문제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 산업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하나 더 어, 말씀을 드리면은 제주 해군기지에 대해서 어, 지금 통합민주당의 입장은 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해적기지라는 얘기가 있어서 여러 가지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우리 김철용 후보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말씀을 듣고 싶네요.
예, 뭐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제가 국회의원 보좌직원을 할 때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이었습니다. 제가 누구보다 아, 국가 안보와 또 국방 철학에 대한 충분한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주 해군기지 설, 어, 설치되어야 되죠. 하지만 강정에 설치돼야 한다, 꼭 설치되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의문을 좀 갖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노무현 정부에서 시작한 제주 해군기지, 그 주민들하고 협의하고 지역사회하고 의논하고 그렇게 과정들을 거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꼭 임기 중에 꼭 완성을 해야 되겠다. 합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갈등을 많이 부추기면서 우리 이명박 대통령께서 강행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강행하는 과정에 법적인 절차도 없고 어, 뭐 미항과 어, 군, 민 합동으로 쓸 수 있는 기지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그 다시 또 변경이 되었고 그런 과정적인 오류들이 너무 많으니까 적당한 절차, 절차를 가지고 해라. 이것이 저희 민주통합당의 목소리입니다.
김철용 후보의 입장하고 민주통합당 입장이 조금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마 서로 소통하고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는가. 십구 대의 정치는 소통의 정치거든요. 화합의 정치고 그런 정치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마지막으로 어, 김용민 민주통합당 후보의 노인 비하 발언, 성희롱 발언, 성폭력에 가까운 언어폭력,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개인 후보가 저한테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치인, 정당인, 그리고 국민에게 서비스하겠다는 공인들은 반드시 말의 신중함 그리고 일관된 마음, 마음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김용민 후보께서 사과를 했고 또 그것이 국민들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어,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